저거잖아. <laughs>
그, 아, 부끄러운데.
아니 그래도 티비 한 번 나오기 개 힘들다니까 진짜로.
아니, A형은 이런 거 못 즐겨요.
다 똑같긴 하더라.
<laughs> 받아들이라고요?
아니 진짜로 내가 여기서 오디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봤잖아.
처음 만났을 때 왠지 아른내 느낌 너와 함께 말하고 싶어 웃을 때마다 이 맘을 알아가 그녀를 볼 때마다
삼백칠십오 대 일이라 그러잖아. 그래서 스물아홉 명 들어갔으면은 천팔백 명 중에 한 삼십 명 안에 든 거잖아.
근데 그렇게 지원자 많았어?
나의 맘이 너무나 커져 이제 나의 시간은 항상 너와 있으면 밤을 그리워하며 하루를 아쉬워하며 또 너를 기다리겠지.
뭐 그런가 봐. 나도 몰랐는데 그 정도까지 오셨다 그러더라고. 근데 저거 딱 진짜 나도 저거 연락 받아가지고 이제 딱 뵀을 때 아 존나 막 벅차더라고 이게. 음. 이때 진짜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. 저기서는 저러잖아. 막 이러는데 우리는 이제 진짜 기, 기다리겠지 딱 하고 바로 딱 딱 딱 딱 빵 나가는데 와 그러니까
내가 불러요?
몇 명이야? 삼십 명?
스물아홉 명 진짜 대단하신 게 저기서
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
제주도에서 오셨다는 분 한 분 계셨잖아. 그분 말고도 케이티엑스 타고 오신 분들도 엄청 많았고 아침에. 그러니까 나는 가까운 편이야. 서울이니까.
아, 이거 무슨 컨셉이에요 이거?
저 사람들 오면 꽉 깼겠네.
저기 다섯 명은 이제 합주까지 했다 그러더라고. 아 진짜 내가
이게 어디 있어? 안 보이냐?
두 번째 줄 가운데 나, 나 찾아봐봐. 나 바로 찾았는데. 봐봐 나오잖아.
<laughs> 표정 왜 저래?
<laughs> 나 졸업공연보다 훨씬 열심히 불렀어 저거 진짜로.
네.
그러는 거야?
아직 서툰데
이 마음이 새어나가
<laughs>
아, 배 아파. 아, 잠깐만.
진짜 놀란 거야? 몰랐지 장범준도.
저, 티, 저 티셔츠 뭐냐, 씨. 저 누, 작, 작가님인 거야?
다 같이 이제 옷을 맞춰야 될 거 아니야. 드레스 코드를 맞췄지.
이거 하, 학교야, 저거 학교.
나 저거 한다고 옷 샀잖아 또. 랑해요 장범준 이거 우리들의 첫사랑.
그거는 누가 안무짜?
작가님들하고 다 같이 이제 좀 아이디어도 좀 오간 게 좀 있었지 아무래도. 꽃가루 막 뿌리고.
어, 진짜 짧게 나온다.
기절할 것 같다. 기절할 것 같아. 기절할 것 같아.
그러니까 근데 이 정도로 짧게 나올 줄은 몰랐어.
와. 아, 이거 완전 기절해야겠는데요?
아, 고마워, 고마워요.
네.
재밌었지 근데 진짜.
고마워요, 고마워.
지금 나온 게 없네.
범준 씨.
옛날에 우리
범준 씨.
어, 약간 징그럽기도 하고.
교수님 방송 나와가지고 한번 갔었잖아,
아,
징그, 징그러워요?
케이비에스.
아유, 아, 뭔가 막 맹장 터질 것 같아요.
우리 근데 방청으로 했잖아. 근데 요번에 처음
아,
아니, 저분이 어떤 분들인지 아세요?
나가보니까
약간 같이 지원하셨던 분들 아니에요?
이만저만한 게 아니라 진짜 다 같이 고생한다. 진짜 스태프들 개쩔더라 진짜.
삼백칠십오 대 일이라고 그랬잖아요.
아,
와.
저분들도 굉장한 실력자들인데
저 정말 저 많은 분들이 엔딩 포즈 저렇게 오래 하고 있는 거 처음.
아니 이게 약간 팬미팅 하는 느낌이에요. 예.
팬미, 히든싱어 팬미팅이에요, 사실.
아, 그래요? 어, 예, 저 해본
그럼요.
아니 근데 저분들이 그냥 장범
적 없는데. 아,
근데 이게 좀 다행으로 생각을 해야 되나 내가?
씨를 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오신 것 같아요.
왜?
그렇죠.
대학교 다닐 때
맞죠?
네.
장범준 씨 따라한다고 막 나 씨받고 막 이랬잖아.
아니 고생하셨어요.
근데 따라한 게 아니라 나 그냥 내 목소리를 부른
아니,
근데 저기 진짜 제대로 된
건데.
여기
사람들 있네.
아
제가 알기로는 제주도에서
우리는
저긴 아니
올라오신 분들이
그냥 그거는 그냥
넘사 넘사. 나는 그냥 아 뭐 예를 들면 이 새끼 흉내내네 이 정도인데 저기는 오죽하면
있거든요. 오늘 아, 아니 이 실력자 탈락을 한 거예요?
이름님이 나오신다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
떨어졌겠냐고.
네.
시원하게 한번 떨어지고 또
네.
저 사람이 그 대표야?
그 다음에 또 패자부활전이 있다고 해서 또 올라와서
대표는 아니고 제주도에서 오신 분.
네.
아,
또 봤는데 또 떨어졌어요.
<laughs>
어.
그래서 요즘 약간 체념을 하고 있었는데
아 근데 진짜 리스펙. 진짜 진짜 존경해. 다 같이 고생했지 저때.
네. 우리 그러면 장범준 씨 앞에서 한번
합창단을 하신다 그래가지고
방송 못 나와보나 했는데 어떻게
모창을 해보실래요?
아니 어느 정도냐고.
또 운 좋- 근데 진짜 천팔백 명 중에 삼십 명이면 그래도 다 대단한 사람들이야.
예. 이, 이런 기회가 또 없잖아요.
그래도 나, 나 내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한데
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.
아 장난.
왜 탈락했는지 알 것 같아요.
좀 똑같다.
<laughs>
아, 여기
근데 약간 그런 거 같아.
아니, 본인이 그런 말 할 입장은 아니잖아요.
다 들어보면 나도 그런데 약간 이런 거지.
네.
억울한 장범준, 치킨 먹고 배부른 장범준, 아 뭔가 짜증이 난 장범준, 막 약간 이런 장범준들이 스물아홉 명이 모여있고 저기 다섯 명은 이제 레알 찐탱이
그래서 나도 탈락했어요. 진짜 같이 괜찮아요. 고맙습니다.
그래요, 고맙습니다. 오늘 합창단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
장범준들.
예.
아, 안 된다.
보여봐!
아, 이거 그냥 범준이 형 사랑해
감사합니다.
좋은 경험이지.
한번 해주면 안 돼요?
예.
<laughs> 이제 한번 나오고, 응?
사이팅도 갔다.
아니, 처음에 뻘쭘하더니 즐기네.
아!
네, 아, 약간 처음에 조금 징그러워서 깜짝 놀랐어요.
우리 범준이 형, 이 맨손으로 잡으면 안 되지.
예.
약간
그래요.
택배로 보내준 거야?
그러니까요.
어, 얘 특별히 왔지.
약간 남자들을 덕질하는 약간 그 힘이 있는 것 같아요.
이렇게 딱, 우리 범준이 형께. 김승정, 이렇게 해서 딱 왔지. 이렇게.
있어요.
예.
가보야, 가보, 이제 요거는.
정말 그래서 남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남자
일집 딱 해가지고,
일집?
장범준 멋있어요.
일집 앨범, 어려운 여자 막 이런 거 있는 건데, 가보야, 가보.
좋은데요? 아, 근데 사실 저는 제가 남자 팬이 많다는 걸 오늘 굉장히
얘네 존나 갖고 있어야지. <laughs>
다, 다 챙겨주시네.
느낍니다.
못할 줄 알았지, 진짜.
어, 어땠어?
응? 뭐가 어때? 아니, 근데,
응.
다 큰 성인 남자 서른 명이, 응? 군무를 막, 사랑해, 이거 막 하잖아. 장범준, 이거 하잖아.
진짜 보통 사람 보고 하라면 안 하는데 이제 진짜 찐팬심이거든요. 진짜 어떻게 한번 보겠다고. 나 진짜 장범준 한번 보겠다고 그 일 년만으로 일산까지 간 거야, 그거 촬영하러. 아이씨, 손 따뜻하더라.
악수 구했어?
낙서에 나 바로 옆에서 찍었잖아, 운 좋게. 범준이 형이 내가 끌어당겨가지고 사진 찍자고 해서 아하하 막 옆으로 바로 갔는데 내가 학살당했어 왔고. 잘생겼더만 실제로 보니까.
먹을 것 같아.
음.
성공했구만.
그러니까 이거 먹고 열심히 해서 우리도 음악 하자고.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자고. We Light!
날씨가 맑은 그런 날이 있어. 커튼을 흔드는 바람 소리. 오늘 뭘 입을지 누가 알려줘요. 코트에 뭘 입으면 좋아할까?